야, 자. 아, 진짜 평화롭다. 자, 일단 식재료부터 아이스박스에 넣어야 되는데, 아유, 우리 또 제작진이 이렇게 시원하게 맥주 마시라고 넣어놨는데 절주로 할 겁니다, 이제부터. 그래도 정성이니까. 아, 돌리는 거구나. 생각보다 너무 좋네. 억텐 금지예요. 분량 걱정도 금지예요. 질문도 싫어 싫어. 저 걱정 안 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그냥 자연인 김보석을 보여드릴게요. 면도를 안 했어요, 일부러. 제가 요즘에 좀 일도 바쁘고 신경 쓸 것도 많았는데 도시에서 벗어나서 여유를 느낄 수 있게끔 저에게 선물 같은 컨텐츠네요. 이제 진짜 내 맘대로 할 거예요. 편집은 제작진의 몫이에요. Good. 아우, 어, 무거워. 나의 두 번째 캠핑을 위하여. 아, 짐 싸왔죠. 목베개. 아, 그리고 선글라스 탁. 자연 자연. 추울 때 쓸 수 있는 게 모포. 저녁에 비가 올 수도 있다고 해서 비닐옷을 갖고 왔고, 그 다음에 제가 가져온 건 혼술편에서 꼈던 장갑인데 댓글에 구리다. 그래서 저는 그걸 넘어서려고 오늘 노랑, 빨강, 파랑 신호등 패션을 하고 왔습니다. 이제 진짜 내 맘대로 할 거예요. 아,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캠퍼들한테 제일 핫하다는 이 아이템을 내가 공수를 해왔죠. 삼백육십 도 랜턴. 충전을 안 해도 배터리가 들어가더라고요. D형 배터리랑 에이에이형 배터리. 그래서 에이에이형도 집에서 많으니까 그냥 넣으면 되겠네요. D형 배터리를 넣으면 이십칠 일, 이십칠 일이면 거의 한 달 동안 틀어놔도 되는, 집에서 전기 켜지 말고 이걸 켜놔야겠다. 캠핑 가면은 막 핸드폰, 각종 전자기기, 블루투스 스피커 충전해야 되잖아. 여기에서 다 충전을 할 수 있다. 보조 배터리 기능이 사용될 때는 자기가 알아서 나이트 모드나 로우 모드로 영리하죠. 우리 블루투스 스피커를 충전을 해놓고 가로등이 하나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딱 갖고 왔지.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서 이것들의 기능은 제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이따가 꼭 해보고 싶었던 게 뭐냐면, 밤이 되면 별이 많을 거 아니야. 달도 보고 별도 보고 싶다. 어우, 우리 피디님 코딱지, 콧구멍에 코딱지. 이 방송이나 컨텐츠나 이런 걸 다 떠나서 진짜 저 힐링하고 싶었거든요. 너무너무 불안하다. 아까 장을 보는데 따님이 먹방 유튜버를 하신다는 거야.
양파. 오케이, 파. 충분해, 충분해. 저 유튜버예요. 어, 따님도 먹방 유튜버세요? 구독자 많으세요? 삼십일만 칠천 명. 이름 물어보시길래 내 안의 보석. 네. 깜짝 놀라실 거예요. 부러우면 지는 거 커피 한 잔 마실게요. 힐링의 첫 서막을 열어줄 우리 커피. 너무 좋다. 아, 너무 좋아. 휴지 흩날리는 거 봐봐. 너무 평화로워. 아, 너무 평화로워. 아, 가스 냄새가 새는구나. 이따가 맞는 걸로. 야, 어우, 향 좋아. 여러분, 이렇게 야외에 나가서 자연을 즐길 때 꼭 자연보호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옷을 또 이걸 입고 왔어. 보여요? 오늘의 메시지. 방송하지 말라고 했는데 자꾸 이걸 하게 되네. 아, 오디오도 줄일게요. 아우, 나 이 노래 너무 좋아. 토이스토리 오에스티죠? You've Got a Friend of Me. 저작권 때문에 안 된다네요. 와, 이거 진짜 근데 여유롭다. 어떻게 지금부터 그림 만들어드려요? 자는 척. 오케이, 카트. 편집. 다음 거. 오케이, 카트. 방송하지 말라고 했는데 자꾸 이거 하게 되네. 오케이, 카트. 자, 그럼 이제 캠핑의 묘미인 저녁 식사를 준비하도록 해볼까? 조금씩 어둑어둑해지니까 조금 밝게. 이거는, 아이고, 이거는 불안하다.
대표님, 근데 물로 한번 안 씻고 식사 드시는
안 죽어요. <laughs> 안 죽어. 자연인처럼 손도 안 씻었네, 그러고 보니까. 일단 해봅시다. 했고, 맛있을 것 같아. 조물조물조물. 좋아요. 두 개 완성. 그거 몰랐죠? 제가 바베큐 모임이나 이런 데 가면 불 담당이에요. 아, 뜨거워! 어이씨.
지옥 같죠? 예! 억지 텐션 안 해. 저는 진짜 꿈 중에 하나가 뒷마당에서 홈파티 여는데 남편이 이렇게 바베큐 굽고 있고 맥주 한 병 들고 있고 남편은 남편들끼리 부인은 부인들끼리 같이 어울리고 그런 바이브가 되게 부럽더라고요. 저희 아버지도 바베큐를 엄청 좋아하셔가지고 집에서 가끔씩 바베큐 해주시는데
너 온다고 그래서 기다리고 있었지.
<laughs> 저는 제가 제 자의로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여기 와서 해보네. 야, 잘 익는다, 잘 익는다. 등심 덧살을 고추장에 찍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보석아 음식은 입으로도 먹는 거지만 눈으로도 먹는 거다. 근데 말 그대로 난장을 까놨네 진짜. 막 뭐 하자마자 이거 치우고 막 이러는 거 글쎄요. 전 제 스타일 아니에요.
설거지도 평소에 그래서 안 하시죠?
그러니까 몰아서 하는 타입. 저는 설거지를 몰아서 하는 타입입니다. 자, 꼬치구이 갑니다. 그냥 구워도 되겠지 이렇게? 그냥 가운데 놔. 아이씨, 이렇게 굽는 건가? 아, 또 뇌섹남 머리를 써야죠. 자, 이렇게 탁, 탁. 좋잖아. 그러면 꼬치가 될 때까지 저의 진짜 주특기인 라면을 끓일 거예요. 벚꽃 날린다. 봄바람 휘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저희 집 앞에 한양대 사거리에 벚꽃이 진짜 많이 폈거든요. 싫더라고. 가갖고 사진 찍기가. 자격지심에.
저희가 찍어드릴까요, 오늘? 여기? 많이 폈는데.
네, 좋아요 이럴 줄 알았죠. 안 찍어. 그릇, 그릇이, 어, 어, 분주해, 분주해. 이렇게 물 끓고 스프를 먼저 넣어주고 파를 썰어줘. 중요해. 파가, 파 맛이 진짜 중요해. 칼이 안 좋아서 그래. 칼이, 칼이 안 좋아. 자, 이거 다 됐다. 야,
우리 꼬치 이름 지어주세요.
이름이요? 진짜 내 맘대로 방송 내보낼 거야? 내 소중한 꼬치. 내 소중한 꼬치. 맛있어. 우와! 너무 맛있어. 성공. 진짜 맛있어. Good! 불닭꼬치가 왔습니다.
걔는 이름이 뭐예요?
내 빨간 꼬치. 아까 걔는 소중한 꼬치, 얘는 빨간 꼬치. 음, 별로 안 맵다. 자, 파 출동. 파는 잠깐 넣어주고. 됐어, 됐어. 언제나처럼 합격. 백 점. 진짜 백 점. 제가 라면에 얽힌 저의 에피소드를 하나 풀게요. 영국 기숙사 학교 있을 때 그때부터 K-food 한류가 시작되었다. 라면에 얽힌 에피소드 투. <laughs> 아니 그냥 쓰든 안 쓰든 내가 그냥 하고 싶어서 그래. 좀 외롭네. 제가 이천십 년 군대 가기 딱 전에 안성땡땡 광고를 찍었단 말이야. 그때 처음 라면 광고를 찍는데 라면 먹을 자신 있었거든요. 근데 보통 씨에프에서 보면 라면 먹는 광고 모델이 이렇게 이렇게 먹잖아. 근데 이렇게 먹는 게 아니다. 여러분 자세히 보면 면이 이렇게 커튼처럼 이렇게 돼 있어. 그거를 옆에서 다 한 올 한 올씩 해서 이렇게 줘. 그럼 그거를 받아서 정말 성스럽게 이게 먹는 거야. 근데 그때 광고주님이 보시더니 허겁지겁 먹지 말래. 대신 입안으로 호로록 들어가게 만들어달래. 출렁출렁 한 두세 번 하면서 올라가길 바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먹었었어요. 그리고 일단 이 라면은 간이 하나도 안 돼 있는 거야. 그거를 한 진짜 한 여덟 봉지 그렇게 먹었었어요. 그래서 저는 요즘은 또 이천이십이 년이니까 찐으로 간다. 뭐 예뻐 보이고 한 올 한 올 아니야. 엔지. 진정성이 없었어. 아, 라면은 역시 진정라면. 아, 근데 진짜 불도 좋고 음식도 좋고 한데 확실히 랜턴을 네 개를 챙겨와가지고 이렇게 틀어놓으니까 좋네. 만약에 봐봐요. 봐봐. 확 죽지? 야, 이거 봐. 뭐야, 엄청 어두워. 자, 이렇게 하나씩. 짠. 짠. 좋잖아. 그리고 밤이 더 무르익으면 이거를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 이렇게. 뭔가 따뜻한 느낌. 그럼 이제 밥도 먹었으니까 여유롭게 저기서 또 와인 한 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강 보면서 탁. 아. 여기서 내 친구는 얘밖에 없기 때문에 예! 너는 끄떡없잖아. 너의 이름은 삼백육십 도 랜턴. 마음에 드는데? 약간 스산한 느낌이 약간 무서워요. 귀신 본 적 있어요? 자꾸 뭔가 보인다는 거야. 캠 달고 뭐 갖고 오기.
무서운 거 괜찮으세요?
내 안의 보석배 낚시대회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해리피디님 건 왜 먹고 있는 거예요?
이 자리가 더 좋은 거 아니에요?
어, 빨리 빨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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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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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몰라요? 어? 어?
어, 재밌다.
내 안의 보석을 찾는 여행에 이 여행에 널 초대해.